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시월 둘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지역 임산부를 대상으로 임신과 출산이라는 낯선 변화의 두려움을 없애기 위한 해피맘 태교 출산교실을 운영합니다. 고제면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십 일 꽃사과 수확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거창읍은 지난 십 일 거창군 내 소재한 더무구 제과점과 복지허브 사업 정기 후원 협약을 맺었습니다. 거창군은 거창 홍로사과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과수 재배 농가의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십 일 거창 에이피씨에서 홍로사과 품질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가북면은 지난 십 일 가북면 사무소에서 가북면 약초마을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삼 년생 산마을 종근을 관내 스물아홉 개 농가에 공급했습니다. 창뉴스 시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신원면에서 관내 어족자원 보호 육성을 위해 잉어와 붕어, 치어 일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거창 한마당 대축제가 지난 십오 일을 끝으로 사 일간의 대장정을 멋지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거창 한마당 대축제에서는 거창군민 천사 명이 함께 행복한 거창송 체조를 시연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신원면에서 관내 어족자원 보호 육성을 위해 잉어와 붕어, 치어 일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이번 방류는 내수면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 이뤄졌으며 지난 팔월 일 차로 다슬기 구만 마리를, 그리고 이 차로 쏘가리 이천 마리 방류에 이은 방류입니다. 신원면장은 이번에 방류한 치어가 제대로 번식할 수 있도록 불법 어업 근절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며 앞으로 쏘가리, 동자개, 다슬기 등의 수산종묘 방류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거창 한마당 대축제가 지난 십오 일을 끝으로 사 일간의 대장정을 멋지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한마당 대축제는 거창한 댕김이 있는 거창축제로의 초대를 주제로 지난 십 일부터 거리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국민의 날 기념식, 녹색 곡간 한마당 대잔치, 평생학습축제, 사과 마라톤 대회 등의 오 대 축제를 접목시켜 개최됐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 새롭게 선보인 워터스크린 라이팅쇼는 관객들의 큰 호응을 이끌었고 대중가수들의 무대 또한 많은 관람객의 발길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거창 한마당 대축제에서는 거창군민 천사 명이 함께 행복한 거창송 체조를 시연했습니다. 이번 행복한 거창송 체조는 거창군 보건소에서 군민의 질병을 예방하고 보건 향상을 위해 창작했으며 이번에 참여한 천사 명은 보건소 열한 팀을 비롯해 주민자치센터, 국민건강보험공단, 복지회관 등 총 스물네 개 팀 육백오십 명과 대성중학교 전교생 삼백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행복한 거창송 체조 이외에도 행복합니다 음악에 맞춰 체조를 하고 금연을 위한 현수막 퍼포먼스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체조 프로그램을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전 생애에 걸친 지역 주민 모두를 위한 프로그램으로 강화하여 군민 삶의 질 향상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둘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